아, 아. 아, 이게 되나? 안녕하십니까, 모장입니다. 아유, <laughs> 그, 아, 이거 구경하고 그래, 여기 있어. 자, 오늘 제가 호치민으로 복귀해서 워크샵에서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는데, 아, 라이브를 좀 한번 해보고 싶은데 역시나 아무도 안 들어오네. 네, 저희가 워크샵에서 작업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, 아, 안녕하세요, 칠이팔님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매일 일 등으로 오시지? 아, 네. 갑자기 라방 켰습니다. 잘 들리시나요? 아, 예, 저희가 여기 작업하는 공간에서 인사도 드리고 자연스럽게 좀 라이브 좀 해보려고 이 점심시간에 맞춰서 하려는데 조금 늦었어요. 세팅하다가. 반갑습니다. 아, 반갑습니다. 아우, 팔레트 사장님 안녕하세요. 아, 저 사장님 만나기로 했는데 못 만나고 호치민 왔잖아요. 예, 호치민 와서 작업하는 거. 네. 아, 그 제가 아마 다시 가면은 일월 달에 갈 것 같은데. <laughs> 네, 일월 달에 다시 한국 갈 것 같은데 그때 뵈야 될 것 같은데요. 네, 지금 제가 저희 베트남 고객분들한테 이렇게 premier 스티커를 하나씩 나눠주는데 그거 만드는 작업을 좀 하고 있는데, 아, 네, 사장님 다음에 한국 가면 꼭, 꼭 찾아뵙겠습니다. 아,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정신없이 바빴어요. 어, 요거 저희가 이 장비로 프린트를 하고 이 장비로 커팅을 해서 스티커를 만드는 작업입니다. 아, 그러게요. 팔레트 디자인 가서 제가 그거 꼭 봐야 되는데, 사장님 그 디스차지 디티지 하시는, 저 잘은 모르지만 그거 제가 방송 유튜브 만들러 한번 가야 되는데, 네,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항상 이렇게 바빠요. 오늘 뭐 제가 그냥 가볍게 유-, 이거 틀었고요. 어, 제 워크샵에서 한번 그 촬영하면 어떨까 해가지고 제 워크샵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아, 원래 여기서 몇 명이 같이 일했는데 지금 제가 한국 가 있는 동안 다 그만두고 나갔어요. 다 그만두고 나가가지고 지금 혼자 있는데 이 많은 장비들을 열심히 혼자 돌리고 있습니다. 네. 아, 요 세팅이 한국에 있으면 정말 제가 좀 할 일이 참 많을 텐데 이 세팅이 베트남에 있으니까 아, 이제 베트남에 이렇게 와서 일하고 있습니다. 음. 어, 열세 분이나 이렇게 많이 들어오셨지. 제 작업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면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좀 하고 싶어서 이렇게 라이브를 켰는데요. 아, 저희 제가 잠시만요. 제가 디자인 부심이 좀 많아가지고 이렇게 좀 커스터마이징 디자인, 제가 하고 싶은 디자인들을 제품화하는 거를 조금 욕심을 부려요. 그래서 욕심 부려서 이렇게 어, 에코솔벤트 프린터기도 사서 이렇게 프린 스티커 같은 거, 예, 스티커 같은 거 만들어서 음, 제가 만들고 싶은 디자인을 막 만들어서 음, 티셔츠에도 붙이고 이렇게 핸드폰 케이스도 덕지덕지가 됐죠. 예, 제가 이거 스-, 스티커 만들어서 고객분들한테 나눠드리면서 이렇게 하는 그런 작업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아, 제이님 안녕하세요. 아, 쓰고 계신 모자 사신 분. 네, 누군지 알 것 같은데요. 저희 후기 남겨주신 분 같은데. 네. 아, 이 모자. 네, 전 그냥 이 모자 나온부터, 나온 다음부터 계속 이 모자만 쓰고 있는데요. 어, 너무 편해요. 그리고 이 모자, 음, 쓰고 모자 벗어도 모자, 머리가 크게 많이 눌리지 않아서 지금 진짜 이 모자는 만렙 모자인 것 같습니다. 이 모자가 만렙이고 상대적으로 다른 모자들이 쪼렙이 돼버렸죠. <laughs> 네, 호치민에 엊그제 뭐 별탈 없이 들어왔고, 단지 이제 오랫동안 한국에 못 가니까 바리바리 싸들고 와서 키로수 꽉 차게 배낭까지 메고 캐리어도 꽉 차게 해서 베트남에 왔는데요. 베트남에 와서 애니도 보고 좀 제 삶을 좀 되찾은 느낌. 아, 이 장비들도 제가 없는 동안에 좀 헤드도 막히고 이래가지고 어제도 엄청 고생해가지고 헤드 청소 계속해서 지금 뽑아내긴 하고 있는데, 이 장비들도 이 주인님을 만나고 이 가족들, 저 강아지도 그냥 좋아서 죽더라고요. 아이고 참, 이제 세팅은 베트남에다 잘 해놨는데 또 한국은 자주 가서 또 비즈니스를 해야 되고 그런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잘 좀 해나가고자 합니다.
음, 저희 워크샵을 통해서 다양한 제품을 좀 많이 만들려고 해요. 근데 이제 제가 제품을 만들어도 이제 구매 쪽으로 잘 이어지지가 않으니까 제대로 음, 판매가 안 되니까 제가 좀 적극적으로 만들지 못했는데, 어제 저희가 라이브 방송을 했거든요. 어, 첫 방 치고 아주 잘해가지고 제가 너무 만족하고 있고, 그분들 믿고 조금 음, 이제 기존에 저희 도매를 마-, 도매를 하고자 만드는 제품이 아닌 이 소매나 아니면 몇몇 분들을 위해서 한정판으로 제가 정말 하고 싶은 디자인을 만들어서 그 정도는 좀 팔아줄 수 있는 그 우리 팀이 만들어져 가지고 조금 편안하게, 그리고 제가 적극적으로 좀 제품을 출시를 할 건데 약간 한정판적으로 출시를 하려고 합니다. 네, 오늘 테스트로 잠깐 켜봤는데 아, 이게 잘 돌아가네요. 오늘은 뭐 특별한 그 기획 없이 켜, 켜다 보니까 음, 그냥 인사만 전한 거고요. 식사 맛있게 하시고 어, 저는 작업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베트남은 열 시 이십오 분이고 어, 한국은 열두 시 이십오 분이겠네요. 그럼 식사 맛있게 하시고 다음에는 뭔가 주제를 가지고 기획적으로 한번 영, 어, 라이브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들어가세요, 이사님들.